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
큰 돈을 벌 거야.
원하는 게 뭐야? 나한테 말해봐.
공격이다! 공격이다!
어? 좋았어. 한 번 더.
뭐야 이건? 출발!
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에?
Thank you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Death to America! 야, 이거 진짜 진짜 아름답다.
정의의 무게는 무겁습니다.
Oh no.
아, 야! 공격당하고 있어! 왜 이러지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지원 요청! 지원 요청! 뭐지? 뭐야 이건?
It's time for school.
잘했어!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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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네! 죽이네! 재장전!
올리브와 치킨이 만나. 첫 번째 올리브와
죽였노라.
Drop your weapon! Don't move! Turn around! Freeze! I've got you now! You're dead! 더 이상 이 거지같이 음식 못 먹겠습니다. 이게 맛없다고? 죽었다!
우리 마술 마소다.
빨리 잡았다! 빨리 잡았다!
내게 대적하는 불행이 닥치리.
죽었어! 죽었다!
끝났다.
발사! 발사! 발사 개시!